자, 이번 시간에는 렌트 요 구십삼 회 뭐 풀이하겠습니다. 자, 구십삼 회 세무 일 급 문제가 이천이십 년도 문제였기 때문에 문제를 성립시키기 위해서 이 숫자를 이렇게 바꿨어요. 자, 이렇게 숫자를 바꾸었고, 어, 현재 문제는 렌트죠. 렌트. 장기 렌트 계약을 어, 체결하였다 해서 입력한 결과를 한번 더 본다면 전, 저는 이렇게 입력했어요. 자, 렌트이기 때문에 여기 렌트라고 적어줬고, 아, 대표이사 이항각은 주어졌다, 맞죠? 팔백 번대라고 이야기했고, 취득일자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다음 보험기간이, 여기 문제 보시면 보험기간이 임차기간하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에서 요 임차기간하고 보험기간을 같이 주면 되고요. 제일 하단에 운행기록 사용 여부라고 되어 있고요. 요 내용은 그냥 있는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답지를 봤더니 답지에 일단은 렌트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운반구 등록되어 있고, 자, 두 번째 보험기간이 지금 빠져 있죠? 뭐 이렇게 된다면 나중에 차후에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한국세무사에서 감점 처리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일단은 이렇게 입력하고 나서 이제 불러오기를 하는 거죠. 자, 불러오기 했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어, 출퇴근 포함 업무거리예요. 출퇴근 포함 업무거리라서 출퇴근이 오천이고 그다음 출퇴근 외 업무거리가 천이기 때문에 저기에 등록해야 되는 숫자는 육천입니다. 아까 문제는 업무 사용 외 거리였고요. 얘는 이제 업무 사용 거리에서 백 퍼센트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외에 또 렌트의 장점, 임차료, 렌트료를 넣으면 알아서 칠십 퍼센트가 똥 하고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 유류비는 하단에 살짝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더라, 맞죠? 음, 되어 있었고, 요게 이제 일 년치이기 때문에 요거 보고 좀 잘 입력 잘해야 되겠다, 맞죠? 십일 개월이면 십일 개월 넣어야 되고, 십이 개월이면 십이 개월을 넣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가상각비, 우리 답은 얘 두 개가 답이라고 했죠? 요 두 개 답인데, 업무의 사용 금액이 없기 때문에 얘는 상년은 없는 거고, 팔백팔십만 원은 렌트이기 때문에 처분을 뭘로 해야 되죠? 어, 기타 사이 유출로 이렇게 처리하면 됩니다. 자, 우리 마지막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이번에는 운행기록부 미사용입니다. 운행기록부 미사용. 자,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본 문제는 제 백 회 문제이고요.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시험이지만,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시험이지만, 시험 당시에는 이천이십일 년도로 뜨기 때문에 데이터를 이렇게 좀 바꿨어요. 여기 데이터랑 여기 데이터를 좀 바꿔야 현재 문제가 성립이 돼요. 현재 문제가 성립이 되고, 현재 문제에서 특이한 것은 차량 운행일지를 작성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무용 승용차 등록을 실행을 해서 이제 입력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어, 근데 경비 구분이 없었죠. 언급이. 맞죠? 근데 여기도 보니까, 아, 없네요. 경비 구분이 없네요. 안 넣는 게 맞는데 지울 수가, 아, 지울 수가 있네요. 그래서 취득일자 이렇게 적혀 있고, 운용리스 이렇게 적혀 있고, 아까와 달리 얘는 보험기간이 들어가 있다, 맞죠? 보험기간이 들어가 있고, 얘가 좀 특이한 거죠. 부. 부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특이합니다. 여기가 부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포르쉐 같은 경우도 이제 여기 안 되어 있었고, 남의 차지만 취득일자는 적혀 있다라는 거, 요거 기록을 해야 되고, 운용 리스, 임차기간과 보험이 가입이 안 되어 있으면 얘는 문제가 성립이 안 되니까 꼭 가입시켜주고, 부라고 되어 있고, 현재 문제에서 고정재산 계정 과목 입력 여부 무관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차량 운반구 넣는다고 해서 틀렸다라고 안 하겠다라고 지금 미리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에 이제 입력을 할 때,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다 자동으로 또 얘만 입력하면 되죠. 문제에서 주어진 얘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업무 사용 비율만큼 계산이 되어서 이렇게 지금 잘라졌고요. 이렇게 잘라졌고, 포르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업무 사용 비율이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제가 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이 업무 사용 비율이 컴퓨터가 알아서 계산해 준단 말이에요. 어떻게 계산됐느냐라고 한다면 클릭 딱 하면 요 하단에 계산 방식이 딱 나와 있어요. 제일 밑에 겁니다. 제일 밑에 거. 제일 밑에 거 보면 천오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팔 곱하기 업무 사용 금액 천칠백, 천칠백 얼마 이렇게 천팔백이십사만 오천구백구십이 원에서 퍼센트가 이렇게 계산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몇 퍼센트 계산되었다라고 오십사 퍼센트가 업무 사용 비율이기 때문에 이 돈과 이 돈에 대해서 세무 조정이 일어나는 거죠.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니까 이 부분은 우리가 크게, 어, 신경 안 쓰시고 컴퓨터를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 손으로 계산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맞죠? 컴퓨터가 알아서 팔 개월에 관련된 그 십이분의 팔로 해서 천오백만 원을 십이분의 팔로 해서 값을 내고 걔를, 어, 요 천팔백이십사만 오천육백구십이로 나누면 업무 사용 비율이 나오고, 그것을 벗어난 금액에 대해서는 상여로 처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에프 쓰리 눌렀을 때 얘는 상여고요. 얘는 기타 사회 유출이죠. 얘가 문제가 전부 다 리스트이기 때문에 합해서 적어도 답지는 무방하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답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어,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는 요거 우리가 계산하는 거 아니고요. 문제에서 주어지니까 그대로 세 개 놓고 합계 놓고, 여기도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동 계산되었고 팔 개월 이렇게 입력하고, 맞죠? 요거 우리가 고민 안 해도 되고, 그래서 나온 결과물이 이렇게 입력해도 정답. 자, 이렇게 구분해서 입력해도 정답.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세무 일 급 시험 치는데 필요한 그 시간인데요. 이렇게 입력하면 안 좋겠죠, 맞죠? 똑같은 경우에는 합해서 입력해도 무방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나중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구분해서 입력을 하고, 만약에 이제 기타 사회 유출하고 유보로 구분된다면 그것을 이렇게 구분해서 입력하고, 상여는 이제 무조건 합해서 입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 관련 문제 페이지 부분이 제가 이렇게 좀 구분을 했거든요. 구분을 해서 이 부분만 제가 스샷해서 그 카톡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자, 기타 나머지는 다 우리가 봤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제이십삼 강 업무용 승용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